여러분, 안녕하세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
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한 슬기로운 등교 생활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등교할 때 지킬 것. 두 번째, 등교 후 지킬 것. 세 번째, 하교 시 지킬 것. 등교 전 열이 나고 아프면 어떻게 할까요? 1번, 해열제를 먹고 등교한다. 2번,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서 쉰다. 정답은 무엇일까요? 네, 위 두 가지에는 정답이 없어요. 학생 건강 상태의 자가 건강 진단에 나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야 해요. 매일 아침 원격 수업 날에도 자가진단 설문을 보내도록 해요. 등교할 때 얼굴에 부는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진다면? 아, 맞다! 마스크! 등교하는 그 순간부터 마스크는 이제 내 몸의 일부라고 생각하세요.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순간은 물 마실 때, 급식 먹을 때 뿐이에요. 오늘부터 여러분은 선생님과 친구입니다. 친구와 이야기하거나 접촉할 수 없어요. 이제 대화하는 건 선생님뿐. 등교할 땐 꼭 혼자서 등교하세요. 마스크 꼭 끼고요. 교실로 들어오기 전 통과해야 할 두 가지 관문이 있어요. 발열 체크. 건물로 들어오기 전 교실에서 총 2번의 발열 체크를 해야 해요. 교실로 들어오기 전 손이 끈적끈적하다면? 아, 맞다! 손 씻기! 비누로 꼼꼼하게 30초 이상 올바른 손 씻기로 많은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교실로 들어와서 해야 할 일 중 아닌 것은? 1번, 책상과 의자를 소독한다. 2번, 내 물건을 사물함에 정리한다. 3번, 조용히 자리에 앉아서 개인 활동을 한다. 2번, 내 물건을 사물함에 정리한다. 개인 물건, 교과서는 책가방에 항상 넣고 있어요.
책상 의자를 닦고 개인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첫눈에 반한 친구에게 사랑 고백을 해도 될까요? 그 사랑 잠깐 넣어두세요. 꼭 이야기가 필요하다면 쪽지로 대화하세요. 급식 먹기 전 두 가지 관문이 또 있어요. 발열 체크, 손 씻기. 근데 어쩌지? 두 가지가 더 있어. 1m 간격으로 줄서기, 정해진 자리에 앉아서 밥 먹기. 급식 먹은 후 위생을 위해 이를 닦아요. 안 돼요. 이는 집에 가서 닦아요. 내 친구가 길을 잃을 수 있으니 집에 같이 가야지. 아쉽지만 혼자 집에 가세요. 그 밖에 지켜야 할 것. 1번, 준비물 다 챙겨오기. 특히 공용 물품은 사용하지 않아요. 2번, 우리 반 친구, 옆반 친구 모두 대화와 접촉 금지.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말이죠. 3번, 화장실에는 두 명만, 다시 3번, 화장실에는 두 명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밖에 줄을 서요. 4번, 들어오는 문과 나오는 문이 다르므로 꼭 지키기. 5번, 쉬는 시간은 화장실만 다녀오기. 모두들 슬기롭고 지혜롭게 안전하게 생활해요.
오늘 내용 잘 배웠나요?